아니, 뭔 본쉐이커가 세 대나 돼.
야, 판다 이악 물고 하려고. 자. 저 이악 물고 게임 하려고 저거 뒤태 끌고 와서 저거.
아, 34보다 33이지. 뭘 모르시네.
안녕하세요.
와, 잔끼 아저씨당.
추석 연휴 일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아?
<laughs> 아니, 잠깐만. 왜 나야? 아니, 저기요? 난 아저씨가 그런 짓을 안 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어요.
근데 제한 시간이 없. 제한 시간이 23시간이야.
아, 안 해도 되겠네.
1회인데?
그냥 1,000원 먹고 잽시다.
아, 가능할 것 같은데? 1회면은? 1회 그거 담그고 올라오면 되잖아. 야!
저는 못해가지고, 전 못해가지고 올라올 실력이 없고, 지금 본시가 여기 두 명이나 있어요.
형 10,000원 좀 벌게 해줘. 그럼 뭐 어때서?
지금 뒤질 것 같아요.
나약한 소리를 하고 있네?
아,
내가 언제 그렇게 나약하게 키웠냐?
아니야. 그치만 저는 M4인걸요.
아, 본시 하나 죽었고.
저런. 힘내라, M4. M416의 힘을 보여줘.
내 차가 이래가지고 못 잡겠는데, 저거. 너 후륜이잖아, 지금.
저 사륜인데요?
어?
사륜인데요?
사륜이라고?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?
튜닝하기 귀찮아서 그냥,
아니, 그럼, 아, 애들이 눌러놨구나. 아, 보인다. 누르는 게 보인다.
튜닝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다른 애 거 다운받았는데.
판다야, 너 혼자 싸우지 마라. 어.
아,
판다가 눌렸었어. 지금 뒤에서 보고 있거든? 나 아무리 봐도
말 끊겼어요.
이거 돌자 세팅 그거야. 휠이 저거다. 돌자 거다.
참, 휘르로 튜닝 판단하는 우리들.
본쉐. 어.
골 때리네.
뻔해. 얘는 또 아닌데.
어이, 못 죽일 뻔.
얘는 기본 휠인데?
기본 이름은 마스 거임.
아, 마스?
ESV Mars. 왜, 오케이.
마스 거야? 눌러놨어. 들어와. 아씨, 페널티였어?
왜 나야, 왜 나야, 왜 나야. 아니, 지금 본체가 세 대나 있다니까요?
나 심지어 미션 수락하고서 뒤늦게 출발했는데 왜 2등이야? <laughs> 마스 거 하나, 돌자 거 하나.
나머지 한 대는 뭐야?
걔 너무 그 전에 일찍까지 쳐졌어. 일찍 쳐졌어.
나는 쉽게 안 죽는다, 잔기. 지금은 살짝 빡겜파님.
미션 실패! 팀원을 버릴 순 없습니다.
아, 역시. 햇반 아저씨, 감동이야. 내가 일을 더 잘할게. 내가 일 더 잘할게.
예. 이래봬도 아니요. 이래봬도 제주도까지 가서 얼굴 본 동생이에요. <laughs> 나 그렇게 사람 쉽게 안 해.
제가,
10,000원에 그렇게 쉽게 안 해. 적어도 비행기 왕복값은 줘야지. 거기에 지하철비까지 합치면은 12만원 돈은 넘는데?
아니,
거기에다 렌트까지 쳐가지고 저 친구를 보러 가서 드라이브하고 쟤네 부모님 드시라고 커피 세트도 사고 내 돈으로.
그렇대요.
어림없지.
한 10 얼마나 가져와야 된대요.
어림없지. 20만원 넘어야 돼. 사실 숙박비도 있는데.
그렇,
물론 숙박비가 좀 스킵이 되긴 했지만. 에이, 돈미세라니요. 10,000원 한 장으로는 그 무게 값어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.
아, 꼬우면 장기 아저씨 포르자 사가지고 하셈.
아,
나 담그셈.
그래, 내가 키웠어. 실력도. 거의 8R 기반 다지는 거랑 8R 정도는 내가 키웠어. 아유, 그렇게 쉽게 안 하지. 제 방송은 그런 방송은 아닙니다. 우리끼리 예능으로 할 수는 있어. 재미삼아 장난으로. 근데 돈 걸고 하면요, 누군가는 분명히 팀 내에서도 누군가는 그렇게 안 받는데 소리가 나올걸? 지금도 무서워해요, 쟤. <laughs> 작정하고 나도 얘기하면 무서워해.
뭔 일이야, 저거.
지금도 무서워해. <laughs>
잘 가시고요.
너도 빨리 가시고요.
아니, 지금 트래픽이 무슨.
<laughs> 눕혔. 너 눌렸다, 눌렸다, 눌렸다. 아이고야.
잘 가라.
살벌한데? 지금인가? 아, 이걸 도와줬다고?
아, 개꿀. 투명아, 개꿀.
야, 이거 360 CS 이게 뭐냐, 이거 챌린저?
아니, 아니, 안녕히 계세요.
눌러놓을게.
네.
어차피 내가 못 나가서 차가.
저도 못 나간대요.
그렇지. 야, 이럴 것 같았다. 야, 왜 그러냐, 너? 왜 그러는데? 어? 오케이. 360 CS는 전 뒤져서 저거. 클립 좀 따줘요. 하이라이트 따게. 씨, 일을 만드네? 신고하라고. 템프야! 너 어차피 게임 안 할 거잖아. 클립이나 따. 이쁘게 안 따도 돼. 하이라이트 따버리게. 360CS 지금 현재 순위 8등, 아니 3등. 레밍하더라.
오케이, 다음 판부터는 전투 모드 돌입입니다.
판다야 죽여버릴 수 있으면 죽여버리렴. 내가 안 보고 있거든?
<laughs> 겁나 살벌하네.
진짜 미쳤구나. 애들이. 여기서 놀고 있으니까. 놀아주니까 만만한 줄 아나 보네.
다음 판에서 전투 모드 돌입합니다.
다음 판에 제대로 할게. 일단은 저거 페라리 360 챌린저?
챌린저?
쟤는 진짜 아무것도 못하게 해야 돼. 할 거면. 그냥 먹고 째자고 위로 올라가자고. 굳이 밑에서 끼리끼리 놀지 말고 그냥 올라갈 거 올라가지고 팀전 하듯이 하자고. 이것들이 씨.
메가맨 제발 메타카 타줘.
메가맨 급하게만 하지마. 어차피 너보다 잘 탄 놈도 여기 드글드글 하니까 네 포지션 지키고 뭐 나서서 뭔가 하려고 하지 말고. 안 해도 돼. 네 기본만 하면 무조건 올라오니까. 야, 오랜만에 팀원 같은 주문이다. 오랜만에 팀전다운 팀전 한번 해보자. 응? 옛날 느낌 나게. 죽이라는 얘기가 아니야. 말 이상하게 듣지 마. 죽이라는 거 아니야. 그냥 먹고 째.
진짜 아니, 이걸 적을 응원한다고?
이걸?
잔끼 아저씨 실망이야.
아, 내가 장기 아저씨의 나이를 어느 정도 유추하고 난 뒤부터 저 아저씨를 놀리는 게 재미가 없어. <laughs> 저 사람이 나랑 동갑 아니면 나보다 밑이었어야지 내가 놀린 재미가 있는데. <laughs> 그래, 유튜브 각 만들어줄 수 있는데.
아, 뭐야,
아씨, 내 윗사람이니까 함부로 못 놀리겠어. <laughs>
끼씨 위였어? 끼씨.
나보다 위야.
아, 진짜요?
어. 그니까 추측이야. 어디까지나 추측인데 본인 입 스스로 30대 중반이라고 얘기했거든? 내가 딱 30대 중반이잖아.
그럼 동갑이나 위일 수도 있겠네.
어, 동갑이나 위야. 근데 동갑은 확실히 아니야. <laughs>
잔끼씨,
어, 동갑이 확실히 아니야. 근데 말하는 거 딱 듣고 나서 약간 느끼는 게 그거였거든.
끼씨 생,
30대 중반 턱걸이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. 난 딱 중이라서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
아, 잔끼 아저씨.
40이 아직 안 됐다라는 얘기를, 40이 아직 안 됐다라고 빠득빠득 우기면서 아직 30대 중반이라고 막 이러는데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37? 30대 중반이 꺾이기 전 그런 느낌이야. 나보다 한 2살 위 정도 지금 보고 있어. 그래서
잔끼 아저씨 늙었어.
하나 위 아니면 둘 위야. 그러니까 87 아니면 86이야, 저 사람. 좀 더 나가면은 85겠지. 응? 스스로 자기가 이 어필을 했어.
만 30대 중반. <laughs>
야! 야, 스냅 멋있다! 스냅 멋있다! 정신 차리고 올라가. 지금 할 말이 없어가지고 와우, 와, 이 사람 봐, 와, 이런 느낌이야, 쟤 지금. 오케이. 껐다 켜, 아예. 너 오래 켰어. 껐다 켜, 아예. 컴퓨터.
얘 뭐야, 오프로드 타이어야, 미친.
Thank you.
아, 나 500ps밖에 안 되는데.
아이씨, 밀어주고 그랬네. 쏘리. 미리 얘기하지. 이용해, 이용해, 판다, 이용해. 아. 이용해, 이용해. 이용해. 풀악셀 집어넣어, 그냥.
아, 오야, 씨, 이게 투명화가 안 되냐.
됐어. 어우, 쉣. 이건 예상 못했다. 뒤를 안 봤더니.
어딜 들어오실라고? 어딜 들어오실라고? 어딜 들어오실라고? 본쉐랑 놀아라 너. 아, 본쉐가 거기서 페널티야? 너도 거기서 놀아라 그냥 뒤에서.
감사해요. 판다님.
지금은 7등이네요. 노리고 만든 거겠지 뭐. 야, 365 들고서, 아니, 360 들고서 이거 못 이기면은 뭐 반성해야지. 조짜고 반성해야지. 일단은 장기 아저씨 나이 이야기하고 나서는 조용하잖아. 장기님, 1,000원 감사합니다. 아, 두 번이나 했구나. 감사합니다. 2,000원, 토탈 3,000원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감사드려요. 그러기엔 내가 박은 돈이 더 많아서. <laughs> 나한테 이렇게 또 돈 박으시면은 각오하셔야지. <laughs> 늙었어. 어? 판단도 늙었고, 시야도 늙었고, 이해력도 늙었고, 늙었네. 아유, 늙은 게 나이 많으면 다지 뭐. 그치 형? 아유, 난 형 언제든지 응원한다고. 아유 형, 우리 형 응원한다고. <laughs>